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6년 2월 13일입니다. 자, 국민의힘의 배현진 의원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윤리위원회가 당원권 1년 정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요거는 뭐 최고의 의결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보고만 하면 곧바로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상 이제 자신의 송파을 당협위원장직도 이제 정지가 되고, 현재 이 배현진이 서울시당 위원장이죠. 그것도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뭐 후임 서울시당 위원장을 뽑든지 아니면 당에서 새로운 뭐 후임 서울시당 위원장을 지명하든지 어떤 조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핵심적인 이유는 전부 네 가지로 해서 이제 윤리위에서 심사를 받았는데, 나머지 세 가지는 뭐 거의 뭐 징계 사유가 되지 않고, 그 아동에 대해서 아동 학대한 부분들, 여기 아주 심각합니다. 형법적으로도 요건 뭐 처벌 대상이 되는데, 자신에 대해서 뭐 비난했다 그래가지고 그 당사자의 아동을 갖다가 그 가족 사진 올리면서 아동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 미성년자, 그걸 무려 나흘 동안이나 게재를 했습니다. 나흘 만에 내렸고, 그다음에 뭐 별로 거의 사과도 하지 않고, 이러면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당원권 1년 정지가 나왔는데, 뭐 친한계들은 뭐 장동혁을 제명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지금 뭐 발끈하고 있습니다. 자식 사진 걸어놓고 악플질이다. 근데 완전히 아동학대고 무려 이걸 나흘간이나 이렇게 해서 올려놨다가 이제 내리면서 사과도 하지 않았죠. 이게 결정적인 이번에 징계 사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뭐 한동훈을 옆에 세워놓고 조금 전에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자, 지금 보면 그리고 나머지 그 세 건은 거의 뭐 징계가 안 나왔어요. 지금 예를 들면은 페이스북에 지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비난한 것도 있죠. 뭐 이런 게 많은데, 뭐 천박한 김건희, 굴러 들어온 지질한 장사치. 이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이고 대통령 부부인데 이게 뭡니까? 이게 천박한 김건희. 이거 완전히 김종혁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굴러 들어온 지질한 장사치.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윤리위원회에서 경징계인 경고, 요 정도밖에 안 내렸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하는데 조롱한 게 있죠. 폄훼하고 우리 당의 가장이 굶어 죽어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단식 투쟁하는데 와보지도 않고, 여기 대해서는 뭐 주의 촉구로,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참 문제가 많은데 그냥 주의 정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결정적인 게 이거였었죠. 한동훈 제명 이 부분에서 서울시당 위원장으로서 그러니까 23명의 이제 그 당협위원장들을 모아가지고 마치 서울시 당협위원장 전체 의견인 양 이런 식으로 이제 언론 플레이를 했죠. 보도자료가 나가고 그래갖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국 이제 해당 행위에 대해 가지고 전부 네 가지로 해서 이제 심사를 받았는데 정작 이 부분도 사실관계가 명확하지 않다면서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이게 지금 장동혁 대표 단식 조롱한 것도 그냥 주의 촉구로 끝나고 대해서 초재선 의원들이 이제 일부 성명을 내가지고 뭐 자해 행위를 멈춰라. 그러면 이제 이번에 지방선거에서 어렵다. 배현진이 서울시당 위원장이기 때문에 뭐 이러면서 하는데, 아니 이런 그 지금 징계 사유에 나와 있지만 이 상황이 심각합니다. 이런 짓을 했는데 이걸 징계 안 한다면 이거 가지고 민주당이 오히려 역으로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찌질한 장사치, 천박한 김건희, 그다음에 자당 대표에 대해서 단식을 조롱하고 이랬는데 이걸 그냥 놔둬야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초재선들의 이런 식의 지금 그 성명은 설득력을 얻기 어렵다고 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바로 그 윤리위 회부가 됐을 때 국회 지금 본회의장으로 지금 앉아있는 장동혁 대표를 찾아가서 이 턱을 쳐들고, 네? 노려보면서 턱을 쳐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 배현진이 이게 지금 인성을 그대로 드러나고 있죠. 뭐 그거 아닙니까? 아니 장동혁 대표 생각이 뭡니까? 나를 왜 윤리위에 이렇게 회부한 겁니까? 아니 뭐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다른 당협위원장들이 한 것이 장 대표가 한 게 아닙니다. 전혀 관여한 게 없어요. 윤리위는 또 그 뭡니까? 독립적인 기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 대표가 어떻게 힘을 좀 써봐라. 왜 나를 이렇게 하느냐 뭐 이런 식의 하면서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자기를 그렇게 하면은 이 서울시 지방선거 치를 수 있겠어요? 뭐 이래가면서 지난번에 이제 윤리위 출석해가지고 뭡니까? 소명한 후에 나와서 한 기자회견이 그거죠. 합리적으로 판단해라. 나에 대해서 뭐 당원권 정지 이런 거 하게 되면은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이 서울시 지방선거 깨질 수밖에 없다. 뭐 겁박하는 듯한 뭐 전혀 그 반성하거나 이런 게 없고 이런 식으로 오만 방지한 태도. 그다음에 이 본회의장에 일부러 이렇게 본회의장에 앉아 있는 장동혁 대표를 찾아갔다고 봐야죠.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공개적으로 아 내가 이렇게 장동혁 대표를 찾아가서 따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의도가. 이것도 상당히 그 한마디로 해서 당이 어떻게 보면 대표면 당의 어른인데 버르장머리가 없는 것이죠. 이게 지금. 아주 여러 가지로 인성이 상당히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한동훈한테는 그렇게 그 아양을 떨면서 이런 식의 행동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천박하다고 보입니다. 제가 볼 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천박하다 그러지만 배현진도 굉장히 천박하고 경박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기자회견한 거 보니까 이 공천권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어제 불만을 늘어놓고 있던데, 근데 이미 벌써 당헌이 개정이 됐죠. 그 기초단체장, 거기 이제 유권자가 50만이 넘는 그런 경우에는 중앙당에서 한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교롭게 무슨 배현진이나 박정훈이나 뭐 고동진 이런 데가 이제 해당이 됐는데, 이건 뭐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50만이 넘고 이렇게 되면은 당협위원장이 여러 명이 중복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논란이 항상 있고 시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예 중앙당에서 한다 이렇게 한 것이지, 이게 무슨 장동혁 대표가 의도적으로 이들을 콕 집어서 한 게 아니죠. 이건 전에부터 나왔던 얘기고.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됐는데, 지금 오늘 기자회견을 조금 전에 하는 거 보니까 자신의 그 서울시당 공천권을 뺏으려고 했다. 핵심은 그거에 보니까 공천권을 장동혁 대표가 사당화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장동혁 대표가 공천권을 사당화합니까? 중앙당으로 가져간 거죠. 50만이 넘는 경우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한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본인이 잘못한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장동혁 대표 탓을 하고 장동혁 대표가 공천권을 사당화하기 위해서 자기를 징계했다 그러면서 오늘 기자회견 하는 거 보니까 자신이 그 좀 잘못한 부분들, 당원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국민의힘의 지지층에 대해서 그 아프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반성이 없어요. 그런데 최근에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장동혁 대표 때문에 떨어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지금 자기들이 특히 친한계들이 지금 분탕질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일부 돌아서는 수가 있는데 장동혁 대표 때문에 뭐 지지도가 떨어지고, 이것도 적반하장적인 태도라 보고, 오늘 보니까 이제 한동훈을 옆에 세워놓고 기자회견 하던데 그것도 웃기는 겁니다. 사실은. 한동훈은 일단 뭡니까? 제명이 됐어요. 당에서 제명된 사람을 옆에 앉혀놓고 기자회견하면서 장동혁 대표를 비난하고 근거도 없이 그러면서 자신이 심각한 그런 혐의가 많았지만 이유가 많았지만 대부분 봐주고 당에서 아동학대 이것 때문에 징계받은 것인데 무슨 뭐 장동혁 대표가 사당화한다, 뭐 보복을 했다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하는 전혀 반성하지 않은 이런 태도. 국민의힘이 이제 당원들이 이런 걸 보면서 더욱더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